와, 뭐야. 와, 뭐야. 제발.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내가 유혹을 해봤는데 유혹되신 분 없나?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you?
아, 유혹 당했다고요? 아, 좋습니다. 계획대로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6명. 자기장이 모른가? 왜 차를 끌고 다니지? 아씨, 겁나 머네? 겁나 멀어. 난리 났다. 아까 차 있었거든요? 그 차를 타고 가자. 까꿍. 아, 석궁이 자꾸 따라다니는 것 같은 기분? <laughs> 석궁은 계속 나오네. 뚝배 깨졌니? 아, 깨졌구나. 아유, 아쉬워라.
생방송 몰래 보고 있어요.
목숨 걸고서 방송 보시네. <laughs> 확인. 저 있고. <laughs> 파쿠르 하다가 죽었어. 파쿠르 하다가. 아, 불쌍해라. 야, 미안하다. 오! 야, 오! 야, 야, 야. 겁나 못 쏘는 애 같은데? 그냥 가. 야, 진짜 파쿠르 하다 죽었어. 불쌍해라. 얘 어디에 꽂혔냐? <laughs> 야, 여기 맞았는데 죽었다고? 너무했네. 내가 너무했네. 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비행기 경로가 어떻게 됐더라? 이렇게 됐었나? 맨 끝에 쪽으로 가면은 살 가능성이 커요. 가자, 가자, 가자. 여기 털까? 이렇게 외롭게 있는 집은 좀 털어주는 게 매너입니다. 이게 외로워 보이잖아. 내가 털어줄게. 기다려. 잠만 기다려. 아, 보자. 아무것도 없네. 아, 이래서 아무도 안 오는 거구나. 아이, 젠장할. 보정기 하나 먹었네, 그래도. 짜봤고요. 개꿀이고요.
뭐야, 차 있어 여기에. 옆집에 있다, 옆집에. 아래층? 아, 바로 아래층? 어, 뭐야. <laughs> 그냥 쏜 건데 <laughs> 터져버리네. 그냥 쐈는데. 개꿀잼인데? 지금 옆집에 얘를 어떻게 자를까? 그게 문제네요 지금. 이 옆집 친구를 어떻게 죽여야 될까요? 보이긴 하네. 이거 타이밍 맞추 진짜 잘 던져야 돼요. 안, 네, 매, 시, 치. 기가 막혔다 진짜. 야, 기가 막혔다 정말. 보셨죠? 기가 막힌 거? 이것이 바로 타이밍 아닙니까? 석궁을 6배율로 가고, 그리고 나머지를, 아, 이사 오지 마세요. 아, 왜 이사 왔어 또.
안녕하세요. 이사 왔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쟤도 똑같은 방법으로 잡아줄까? 사람 아니야 저거?
Nope. Nope.
이건 좀 거리가 멀어서 못 잡을 것 같네요. 잡을 거면 AR로 잡아야 돼. 뭐야?
옆집 사람 자살했어요.
아, 자살한 거라고요 진짜? 아, 자살이었어요 정말? 킬로그에 자살 떴어요 정말로? 갔는데 만약 사람 있으면 진짜 리얼 갑분싸거든요? 아, 정말? 정말로 믿어요? 진짜 믿습니다. 파밍 해야 되거든 지금.
진짜 자살했어. 뭐야? <laughs> 진짜 자살했어. 아니, 근데 미니 가지마. 그냥 유튜브 갈 거면은 석궁으로 가자. 그냥 석궁으로 시작했으면 석궁으로 끝을 보자. 굉장히 남자답죠? 가자 가자 가자. 16초. 나갈 수 있나? 아니, 나가는 길이 없어? 설마? 아니구나. 있구나. 아, 못 잡았네. 아, 너무 아쉽다. 개필 텐데. 산언덕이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의 위치가 어디냐 이건데. 싸우는 건가 설마? 싸우는 거야 낚시야? 확인. 와, 뭐야. 와, 뭐야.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안, 네, 네, 시, 치. 안, 네, 네, 시, 치. 안, 네, 네, 시, 치. 하나 남겨, 하나 남겨. 저기 있다. 찾았다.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석궁 잡자. 석궁으로. 석궁 kill. <laughs> Yes! 좋은 석궁 kill. 개꿀 1등. <laughs> 석궁 치킨. 아, 너무 좋고요.